자, 오늘도 에디슨ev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디슨eV가 이제 어제 상한가를 그린 채로 마감이 되었고요. 오늘 흐름이 굉장히 관심사였습니다. 시가가 보신 것처럼 십삼 퍼센트로 강하게 출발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현재에 대한 상승폭이 좀 반납된 채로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 어, 관련해가지고 에디슨ev 같은 경우 쌍용차 인수가격 삭감합의 관련 내용의 상한가를 기록했고, 이에 대한 대응법으로 십 분봉 이십이 평 대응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단기적 차원과 장기적 대응이 공존하겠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약간 밀렸을 때 좀 더, 어, 매수 타이밍을 좀 주겠습니다만, 단기적으로는 분봉 기준 라인 포인트 좀 잡고 가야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 자, 관련해서 이슈 먼저 보고 대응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종목명 에디슨ev 되겠습니다. 시총이 칠천팔백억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업종을 보시면 이제 디스플레이 제조용 기계 제조업 해서 반도체 장비에 해당하는 사업을 영위 중에 있죠. 어, 에디슨ev, 일단 저희가 가장 에디슨eV로 유명하게 예, 생각하고 있고 또 듣고 있는 내용이, 어, 쌍용차 인수 관련 이슈가 되겠습니다. 자, 관련해가지고 쌍용차 관련해서 지금 강하게 예, 이슈가 되고 있고, 이와 관련한 인수 대금 삭감을 합의했다라고 하면서 어제 상한가 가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 이슈가 추가적으로 반영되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좀 이어가야 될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일단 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대응을 추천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이면요, 이 라인이 되겠고, 이탈 마감이 이만 칠천 정도 구간에서 강하게 이탈하며 매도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조금 불안정한 추세 돌입이 됐다라고 인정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이 이슈가 반색돼서 약간 밀리더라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또 뭐 어떤 이슈가 터질지는 모르는 일, 일이죠. 그렇게 봤을 때는 밀리면 밀릴수록 매수 관점은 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라인 받쳐주면 이게 이런 식으로 다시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해서 뭐 기존 흐름만 놓고 봤을 때는 어쨌든 turnaround 구간에 진입을 했고, 한 번에 뭐 막 두 배씩 못 간다라고 해도 네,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온 거는 인지를 해야 되고, 또 쉬었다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조금 벗어났습니다. 이거는 뭐, 어, 육십이 평을 잡으려서 아마 얘가 제대로 커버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해서 네, 장기적으로 밀리면 추매 들어가시고, 그 외의 분들은 비중 축소 혹은 홀딩 그냥 유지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